와, 막강조네요, 막강조.
진선규 씨. 조원희 씨도 있고.
자, 출발. 출발.
아, 나 이거 영상 보고 싶었는데 여기서 보네.
감사합니다.
지금 딱 6분 페이스예요.
초반은 힘을 비축해.
옆에서 페이스도 봐주고 해야겠군요.
이날은 좀 천천히 시작했어요.
아직 해도 안 떴어, 지금.
벌써 조원희 선수 땀 나는 거 보죠?
그러니까 복대였는데.
아, 1km 넘었어. 80분의 1 왔어. 다 왔어, 다 왔어.
80분의 1. 어우.
너무 알았다, 너무 알았어.
급수, 급수.
자, 형님 가실게요.
오케이.
자, 가자.
반점 들고. 뭐예요?
약 먹을 시간.
저 뭐 위험 신호 아니야?
뭐 어디 통과한 소린가?
저 지금 176.
아, 심박수.
심박수가 너무 높아서 그 알람이 울리는 거예요.
아, 진짜?
알람을 꺼놔야겠어.
아유, 내 동갑내기.
형님은 얼마나 오세요?
131.
아, 비슷해, 비슷해.
127.
아, 좋아요, 좋아요, 형님.
고원민 배우가 남자 연예인 지금 현재 1등.
좀 그래도 작년보다 시원하시죠?
최시원 또 포춘 쿠키 입고 왔어.
포춘쿠키 진짜 사랑하네.
애착 빠지네요.
아빠가 뛰니까 옆에서 또 도와줄 겸 같이 페이서로 오게 됐습니다. 네.
오.
와.
그 제가 유모차에 밀고 다니고 막 그러던.
근데 이제 같이 뛰는 거야, 아빠랑.
같이 뛰시는 거예요?
그럼 사조 매치한 이유는 뭐예요, 약간?
에너지가 조금 필요할 때.
딸 보고 힘 받으려고.
네네.
이야, 에너지야, 아빠의.
저희 이재윤 배우도 같이 뛰고 있고요. 여기서.
그랬네요.
네.
지금 좀 빨라요. 5분 20초, 40초 좀 내려가고.
벌써 커가지고 나를 리더하고 있어.
그러니까.
아, 대단하다.
그냥 가만히 있어도 더운데, 저날은. 선크림은 안 바르세요?
네, 선크림은 안 바르고 그냥. 네. 뭐 조금만 뛰면 바로 막 땀으로 흘러내리기 때문에 오히려 네.
어차피.